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엑지티비입니다. 오늘은 피에 목마른 서포터 팩을 제가 구매했기 때문에 이 서포터 팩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피에 목마른 서포터 세트에 대해서 그러면 간단하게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피에 목마른 서포터 팩에는 방어구 세트가 있고요. 방어구 세트는 투구, 갑옷, 장갑, 신발 이렇게 방어구 세트가 있고, 그리고 무기 이펙트, 그리고 애완동물, 거기에다 캐릭터 이펙트, 그리고 액자, 마지막으로 지도장치 이렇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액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캐릭터 아이콘에 이렇게 액자가 생기게 되고요. 이렇게 친구 창이 있을 때 여기에 표시가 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 액자는 뭐 잘 안 보니까 저도 액자는 잘 안 끼워 놓거든요. 근데 이제 뭐 액자 주니까 아마 대부분은 다 액자를 줄 겁니다. 갑옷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일단 투구나 장갑, 신발에는 딱히 이펙트가 없어요. 하지만 갑옷에 보시면은 바알 스킬을 위해서 이제 영혼을 획득하면은 갑옷이 피로 물들이게 되고, 바알 스킬을 사용할 준비가 되면 이제 타락한 힘, 그러니까 빨갛게 이펙트가 생길 거예요. 이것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지금 이제 바알 가속을 채울 거기 때문에 자, 캐릭터를 잘 보세요. 네, 금방 이펙트가 있었는데 저도 잘 못 봤거든요. <laughs> 저도 잘 못 봤는데 여러분들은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요렇게 보시면은 캐릭터가 좀 빨갛게 변하고 이렇게 심장이 두근두근 뛰는 그런 이펙트를 가지고 있어요. 사실상 멀리서 보면은 뭐 거의 없는 이펙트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바알 스킬을 쓸 상황이 되면 이렇게 이제 되고요. 바알 스킬 사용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펙트가 나오게 되고, 이 지금 이 정령 나온 거는 애완동물 효과거든요. 바알 스킬 사용하고 나면은 바알 스킬에는 저 영혼을 방지하는 시간이 있어요. 그 시간 동안에 이제 피해 정령이 커다랗게 등장하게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더 채워볼게요. 자, 뭔가 이펙트가 뜨긴 떴는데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펙트가 뜨긴 떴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바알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은 이 애완동물이 이제 생겨나면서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 애완동물 효과입니다. 이거는 애완동물 효과. 자, 그리고 다음은 무기 이펙트인데요. 무기 이펙트 같은 경우에는 단검을 소환하게 됩니다. 희귀적하고 고유적을 때리게 되면은 머리 위에 단검이 소환이 되고, 이제 그 몬스터가 죽으면은 그 단검이 떨어지면서 몬스터한테 피해를 입힌, 아니 그 몬스터를 죽이는 것처럼 이펙트를 보여준다고 되어 있거든요. 아, 희귀 몬스터를 맵에 들어가서 때려볼게요. 자, 그러면은 맵 여는 김에 지도장치를 먼저 보도록 할까요? 지도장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커다랗게 지도장치가 나오게 됩니다. 이 지도장치는 다른 모습이 따로 존재하긴 하네요. 근데 뭐가 바뀌는 거지? 일 번. 어, 뭐가 바뀐 건지 잘 모르겠네. 이 번. 삼 번 하면 또 이게 올라오거든요. 사 번 하면 또 없어지고. 근데 오 번, 육 번. 그냥 일 번이랑 이 번밖에 없는 것 같긴 한데 이 번 한다고 해가지고 뭐 지도를 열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지도를 열게 되면은 이렇게 가운데가 막 돌아가면서 주변에 애완동물 같은 게 있으면 막 빨려 들어가거든요. 조금 잔인할 수도 있는데 지금 어? 빨려 들어갔다. 지금 이 빨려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빨려 들어가네. 계속 빨려 들어갔다가 새로 생기긴 하는데 이런 식으로 빨려 들어가서 예, 죽습니다. 죽고 이제 새로 태어나고, 이게 지도장치 효과인데 사실 이런 거는 전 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laughs> 그리고 저는 이런 커다란 지도장치를 별로 선호하지 않아서, 물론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사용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보스몹 고-, 고유 몬스터한테 때리면은, 자, 얘는 덩치가 커서 좀 잘 보이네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검이 생성됩니다. 검이 생성되고 이 친구가 죽게 되면은 저 검이 떨어지면서 피웅덩이 같은 걸 만들 거예요. 자, 발 스킬도 이렇게 써주시고, 자, 이렇게 하면은 거의 칼 떨어진 거 전 거의 못 봤거든요. 그럼 이제 떨어지고 이렇게 피웅덩이가 생겼다가 사라지게 되는 그런 무기 이펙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좀 가까이 가서 무기 이펙트 같은 걸 보자면 그냥 이제 약간 그냥 빨간 색깔 피가 흐르는 듯한 그런 모습이 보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뛰어다녔을 때 무기 이펙트 뒤로 잔상 같은 게 안 남는 걸로 봐서는 역시나 또 이런 부분은 아쉬울 수 있겠네요. 잔상 같은 거 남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좋아하시니까. 아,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캐릭터 이펙트가 남았거든요. 캐릭터 이펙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몬스터를 더 많이 터-, 처치할수록 캐릭터가 피투성이가 된다고 하네요.
슬래시에서 처치 혹은 kills를 누르시면은 몇 마리 죽였는지 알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잡을수록 이게 등급이 올라가고 점점점 캐릭터가 시뻘겋게 되는 그런 캐릭터 이펙트라고 합니다. 일단 간단하게 소개를 해봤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무기 이펙트도 사실 눈에 별로 안 띄고 캐릭터가 기능이 방어구 바뀌는 거, 솔직히 이런 투구 같은 거는 그래도 조금 봐줄만 할지 몰라도 이런 거는 조금 징그럽다고 해야 될까요? 이런 거? 뭐 심장이 뛴다든지 이런 거는 아무래도 이전 서포터 팩에 비하면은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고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쓸 것 같진 않아요. 바알 스킬 많이 쓰거나 바알 스킬이 이제 지속되는 그런 빌드라면 이런 혈마술사 애완동물 정도는 뭐 또 사용할 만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런 것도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막 화면 가린다고 하고 막 이런 애완동물 같은 거, 그런 분들한테는 조금 아쉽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 지도장치 역시나 너무 크기도 하고 뭐 지도장치가 이쁜 것도 아니고 사실 컨셉 자체가 피에 목마른이라는 것만 봐도 좀 그런 쪽 컨셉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거쳐가는 용도, 그러니까 공허의 시초까지 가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사야 하는 뭐 약간 그런 느낌의 서포터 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피에 목마른 서포터 팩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